My college. My dream. My life.
안녕하세요, 여러분. 엠아이씨씨의 대표 미리.
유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UC 애플리케이션을 가져왔어요. 일단 UC, University of California 굉장히 popular하죠? 왜냐면 원서 하나 넣으면 뚜루루루룩 많이 넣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희가 Common App과 UC 앱이 무엇이 다른지 하나하나 짚어볼 텐데요. 오늘 저희가 항상 그래왔듯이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반말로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유씨는 너가 진짜 잘 알지 않아?
일단 내가 학사, 석사, 박사까지 지금 유씨에 거의 뼈를 묻을 기세로 유씨를 있기 때문에 유씨에 대해서는 입시, 입학 사정관님들랑도 많이 말해보고 지금은 college access 쪽에서 연구도 많이 하고 있어서 웬만하게 많이 안다고 생각해. <laughs>
그래서 진짜 많이 거의 뭐 뼈를 묻을 정도니까 그 십 년 이상의 데이터가 있는 것 같아서 유씨에 관해서는 정말 유미한테 물어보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전체적으로 Common App하고 유씨는 너무 많이 다르잖아. 이제 UC 같은 경우는 애플리케이션이 따로 있고, 그치?
음, 일단 Common App이랑 굉장히 다른 점은 UC 애플리케이션이 따로 있다는 점이고 대신 여기서 그냥 클릭만 하면 each campus에 후두두둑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
음.
그리고 UC 자체는 academic requirement이 좀 다르잖아. A through G requirement이 있는데 여기는 밑에 링크에 description에서 한 번 더 보실 수 있고
그 A-G requirement가 기본적으로 뭐야?
A through G 라는 게 그냥 subject를 조금 이렇게 나열해 놓은 거야.
음.
그래서 예를 들면 you need four years of math, you need four years of English, foreign language 이렇게 되게 specific requirement를 meet하지 않으면 유씨에 apply조차 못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근데 보통 학교들이 다 A through G requirement를 잘 커리큘럼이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되는 일은 많이는 없어. 대신 유학생들이나 해외에서 오는 학생들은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이런 점을 유씨를 apply하고 싶으면 A through G requirement를 보고 아, 지금 내가 하는 coursework이나 나중에 해야 할 coursework들이 여기에 맞아 떨어지는지 한번 체크하면 나중에 입시 과정이 좀 시- 수월해지지.
음. 음. 그리고 이제 유씨가 또 인터뷰도 없잖아.
음.
인터뷰는 거의 뭐 admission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파트라고 볼 수도 있는데 유씨는 아예 인터뷰 진행을 하지 않고 특히나 유씨비, um, UC Berkeley 이거는 좀 rarely하게 인터뷰를 진행을 하고는 하지. 그리고 인터뷰뿐만 아니라 뭐 없는 게 너무 많아.
너무 많지. 그래서 굉장히 자, 적은 요소로 학생을 판단하는데 일단 인터뷰도 없고 추천서도 없어.
음.
그래서 추천서도 없는 게 굉장히 조금 학생한테 불리일 수도 있는 게 나에 대한 캐릭터와 나에 대한 achievement를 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component가 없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거의 유일하게 제삼자 그 제삼자의 것들이 거의 다 없어지는 거지.
음, 음.
Like 인터뷰도 사실 인터뷰 그 rating이 따로 들어가듯이 그리고 또 recommendation도 추천서는 다른 사람이 하는 거고 제삼자의 입장을 다 빼버린 거야.
음, 거의 주관적인 것들을 다 빼버리고 객관적으로 보는 거지. 그래서 좀 전반적으로 말을 하자면 유씨와 Common App이나 다른 학교들과 차이점은 유씨는 아주 살짝 더 많이 academic 요소를 본다는 거야. 왜냐면 recommendation도 없고 인터뷰도 없고 많은 것들이 없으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academic을 더 많이 priority로 차지한다는 거지.
그래도 이제 유일한 subjective component가 에세이다 보니까 에세이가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것 같아.
음, 그 주관적인 면이 에세이밖에 없으니까.
음.
음.
그리고 또 없는 게 또 있어. 정말 끝도 없어.
음.
테스트도 없어.
음, 에스에이티도 없어. 근데 이제 뭐 자기만의 테스트를 만, 만든다고 하지만 그게 뭐 어떻게 언제 될지도 모르겠고 일단은 테스트가 없으니까 테스트를 보낼 수도 없어. 보내도 안 봐. 그러니까 테스트도 없고 추천서 없고 인터뷰 없습니다. 음. 그래서 activity list도 다르지. 일단은 Common App은 열 가지를 넣을 수 있지만 유씨는 스무 개까지 넣을 수 있어. 그렇다고 해서 스무 개를 다 <laughs> 넣으라는 말은 아니고 일단 열 개보다 더 넣을 수 있으니까 만약에 Common App의 additional section에 넣는 거를 유씨에 더 넣고 싶으면 뭐 열 개 이상을 넣을 수도 있다는 거지. 그리고 description 자체는 Common App은 백오십 캐릭터 엄청 짧게 쓸 수 있지만 유씨는 삼백오십 캐릭터까지 더 길게 쓸 수 있으니까 뭐 그렇다고 해서 막 unnecessary word를 많이 쓰라는 건 아니지만 describe 하고 싶으면 더 할 수 있는 opportunity이기 때문에 더 장점이 될 수도 있지.
그래서 이것도 뭔가 아까 이 영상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UC 에세이랑 MIT 에세이 중에 유씨부터 시작해라 이런 팁처럼 어, 유씨랑 Common App이 두 개 있으면 유씨부터 먼저 시작해서 trim down 하는 게 길이도 그렇고 캐릭터도 그렇고 그게 더 맞는 것 같아. 음. 그래도 ordering은 같잖아. Like Common App ordering 할 때 뭐 메이저 관련 리더십, consistency 이런 게 Common App 리스트에도 UC 리스트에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거지.
우리가 저번 영상 이미 말을 했지만 UC 에세이는 여덟 개 옵션 중 네 개를 쓰는 거고 Common App 자체에서는 personal statement이 있지만 일단 유씨는 삼백오십 자 each essay 이렇게 personal insight questions라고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이런 점도 고려를 해야지. 그리고 이제 Common App과 다른 점도 이렇게 있지만 evaluation 자체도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 근데 워낙 Common App은 private school이고 각 개개인 대학교마다 다르지만 일단 UC 자체에서 조금 많이 public하게 나온 evaluation 시스템이 있고 또 내가 연구를 하면서 그리고 컨퍼런스와 입학 사정관 분들과 같이 얘기하면서 배운 게 일단 ucla 자체는 이렇다는 거를 좀 고려했으면 좋겠고 ucla 자체는 일단 <laughs> 작년에 one hundred fifty thousand applications
그 뭐야? 일, 십, 백, 천만, 십만, 십오만 개.
음. And more than that, like around that.
와.
So 진짜 미국 전체에서 거의 number one application을 받은 학교이기 때문에 그래서 유씨엘에이를 샘플로 쓰자면 evaluation 자체를 학생 학생들을 개개인마다 다 compete하는 거는 아니고 학교 안에서 먼저 compete를 하는 거지. 그래서 내 나랑 너랑 만약 같은 학교를 다녀? 그러면 우리 둘이가 먼저 비교가 되는 거야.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 너가 얼마나 잘하는지.
음, 음, 음.
하지만 왜냐면 다, 나, 나랑 똑같은 학교를 다니지 않은 학생, 뭐 인도에 살아 이러는데 같이 compare 하기는 좀 힘들잖아. 그래서 먼저 학생들과 많이 compete 한다는 점.
근데 이거는 뭐 다른 학교들도 되게 비슷하잖아. 왜냐면 학교 안에서 compete하는 것들은 학교 환경 자체가 제일 비슷한 친구들끼리 경쟁을 시키는 거니까.
음, 그리고 UCLA 자체에서 입학사정관 분이 정말로 강조했어, 이거는. 왜냐면 학생들이 너무 많이 물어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너 학교에서 잘해라 라고 먼저 말을 해주는 거지.
근데 너무 슬플 것 같아. 왜냐면 학교 안에서 친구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가까운 친구들인데 그 친구들을 경쟁을 어쩔 수 없이 시켜야 되는 거니까. 음. 아, 그리고 유씨에 들어가는 학생들은 보통 얼마나 잘하는 학생들이야?
보통 유씨에 합격하는 학생들은 top nine percent of their class에서 졸업을 해. 그렇다 보니까 굉장히 상위권 학생들이겠지. 그리고 UCLA applicant average 지피에이가 사 점 영이었어. 진짜 경쟁력 높은 거야.
아이비급인데?
어.
그러면 admission에 관련해서도 정보가 굉장히 많이 밝혀졌잖아.
음.
Like holistic admission 같은 경우에는 특히 UCLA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어?
일단 애플리케이션 자체 리뷰를 입학 사정관들이 두 분이서 해. 한 학생 애플리케이션을. 근데 그 두 분이 각각 개인마다 애플리케이션 리뷰를 하고 서로 누가 읽었는지 몰라. 그래서 blind review라고 임명을 하지.
음. 그래서 만약에 우리 둘이 읽었다고 쳐. 그러면은 이제 점수가 같아. 그러면 그 점수로 이제 admission이 랭킹 되는 거고.
음.
근데 그게 일에서 오 막 이런 건 알아? 음. 근데 만약에 우리 둘이 점수를 줬었는데 달라. 하나가 달라. 예를 들어서 내가 이를 줬는데 너가 삼을 줬어. 이렇게 one whole difference가 있다면 세 번째가 끼는 거지.
음, 세 번째가 끼는데 일단 이, 이 사람은 더 senior 입학 사정관 분이어서 third reader이 봐서 이제 스코어를 정하는 거야. 근데 입학 사정관 분이 나한테 말하기를 삼 퍼센트 이상이 안 된대. 이렇게 세 번째 reader를 받는 게. 그러니까 서로 개인마다 하는 rating이 굉장히 비슷하다는 점이야. 보는 눈이 다 같다는 거지.
음. 와, 그치. 이게 누가 봐도 어, 이 친구는 top tier다. 아, 누가 봐도 이 친구는 조금 약하다. 이게 공통적인 눈이니까 사실상 그 학교에 관한 각 개개인의 점수차는 굉장히 작을 것 같아.
음, 우리도 많이 애플리케이션을 보면서 다 비슷한 생각을 하잖아. 그런 식으로 입학 사정관 분들도 똑같이 하는 거지.
음, 맞아, 맞아. 그럼 버클리 관련해서 또 들은 저, 들은 게 있다면서.
그래서 UC 버클리 입학 사정관한테 내가 배우기를 exceptional student rating이 있어. 이게 best score야. 근데 여기서 문제점은 what is exceptional? It's a very vague definition. There is no set criteria for what exceptional is. 왜냐면 학생마다 환경이 다르니까.
만약에 내가 되- 굉장히 low income community에 사는데 엄청난 뛰어난 돈 많은 summer camp를 갔어, 이렇게 말은 못 하잖아. 뭐 이런 식으로 음. 학생마다 개개인 다르지만 그 학생에 맞게 뭐가 exceptional한지 admission officer한테 판단이 되기 때문에 그 점이 조금 나는 음? 했던 점이야. 음.
자, 여기까지 저희가 오늘 UC 애플리케이션에 관해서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어, UC 애플리케이션이 그냥 Common App이랑 포맷이 다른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룰도 다르고 들어가는 것도 다르고 admission 과정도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UC, University of California에 들어가고 싶으신 학생분들에게 정말 참고가 될 만한 영상이길 바라면서 이 영상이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My college, my dream, my life.
My College, My Dream, My Life.
오늘도 저희는 당신의 여정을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오늘도 저희는 당신의 여정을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